평소에 백스윙 연습을 하실 때 양발 뒤꿈치를 살짝 든 상태로, 지금 상태로 백스윙을 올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연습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이렇게 양발 뒤꿈치를 살짝 든 상태에서는 하체와 골반의 움직임이 제한되기 때문에 백스윙에서 하체가 너무 많이 회전하거나 골반이 너무 과하게 회전하거나 하체와 골반이 오른쪽으로 밀리거나 왼쪽으로 빠지거나 이렇게 하체와 골반의 흔들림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비슷한 측면에서 하체와 골반의 움직임이 제한되면서 백스윙이 너무 커지는 것을, 오버스윙이 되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발 뒤꿈치를 살짝 들고 있는 상태에서는 체중이 앞쪽으로 유지가 되는데, 골프 스윙은 지면에 있는 공을 친다는 측면에서 백스윙과 다운스윙 임팩트 구간까지 어느 정도 체중이 앞쪽에 위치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양발 뒤꿈치를 든 상태로 백스윙을 올리면 체중을 올바른 방향으로 유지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다운스윙에서 적절한 무게중심, 무게 배분, 체중 이동 이런 부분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시작할 때나 연습 중간중간에 양발 뒤꿈치를 살짝 든 상태로 백스윙을 올리는 연습을 여러 번, 몇 번 해주시면 스윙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